제주맥주, 수제맥주 일 호 상장기업 된다. 코스닥 상장 예심 통과. 제주맥주가 상반기 코스닥 시장에 입성한다. 수제맥주 사상 첫 증시 입성이기 때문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제주맥주는 코스닥 상장을 위한 예비심사를 통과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회사는 상장 예정 주식수의 십오 퍼센트가량인 팔백삼십육만 이천 주를 공모할 예정이다. 제주맥주는 이천십칠 년 맥주 제조 면허를 등록하고 세계적인 맥주 회사인 브루클린 브루어리의 아시아 첫 자매회사로 공식 출범하면서 수제맥주 사업을 본격화했다. 제주맥주의 주요 제품군으로는 제주 위트에일, 제주 펠롱에일, 제주 슬라이스, 제주맥주 등이 있다. 지난해 국내 수제맥주 시장 규모는 천백팔십억 원으로 파악된다. 이는 전년 대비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기록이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시장 규모가 삼천칠백억 원까지 성장할 것이란 전망이다. 제주맥주 역시 지난해에는 매출 삼백이십억 원을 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한 기록이다. 제주맥주는 수요가 급격히 늘면서 생산 카파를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다. 올해 일 분기 증설을 완료하면 연간 생산량은 이천만 리터로 늘어난다. 투자 재원은 지난해 피알이 ipo로 백사십억 원을 추가 유치하면서 확보했다. 제주맥주 문혁기 대표는 코스닥 상장을 통해 기업 신뢰도를 높이는 동시에 장기간 고착되어 있는 한국 맥주 시장의 생태계를 바꾸고 시장을 리딩하는 게임 체인저로 거듭나겠다고 말했다.